할렐루야. 예. 제가 오늘 설교 시간이 20분이기 때문에 10분은 하나님께서 대한민국과 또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세워주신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말씀과 다음 10분은 군선교를 위해서 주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축복해 주신 것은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할렐루야. 아시아에도 많은 나라가 있는데 다 일회용으로 한 번 불이 붙었다가 장작불이 꺼져버리고 재가 되고 끊임없이 성화봉처럼 올림픽의 성화처럼 끊임없이 활활 타오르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예, 이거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예. 다른 나라도 잠깐은 기적이 있었습니다. 잠깐은 부흥이 있었습니다. 잠깐은 선교와 교회의 발전이 많이 있었지만은 지속적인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특별한 섭리 아래에 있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는 그 나라를 축복할 때, 가정을 축복할 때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처럼 우리나라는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같은 훌륭한 지도자를 세워주셔서 처음 출발이 중요한데 처음 기초를 잘 닦아야 건물이 높이 올라가고 좋은 집을 잘 지을 수 있는데 이승만 대통령이라는 예수 잘 믿는 믿음의 대통령, 장로님 대통령을 세워서 대한민국 하나님 잘 믿는 나라로 끊임없이 발전하는 모든 기초를 잘 만들어 주었습니다. 초등학교에서 대학까지 들어가는 거 어렵듯이 넘어가는 게 어렵잖아요. 초등학생이 바로 대학원에서 박사학위 받는 거 어렵듯이 우리나라같이 미개한 임금이 지배 아래 있던 이 나라가 선진국 민주주의로 바로 뛰어가는 건 세계에 없는 일이에요. 그러나 믿음의 대통령, 하나님을 경외하는 대통령이 이 나라를 민주주의라고 하는 좋은 토대를 이렇게 잘 닦아주신 거예요. 길만 닦으면 못해요. 집터만 좋으면 못해요. 그 터 위에 경제와 정치와 문화와 사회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 잘 일어날 수 있도록 박정희 대통령을 세워서 나라를 훌륭한 나라로 발전시킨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현대 정주영 회장 같은 분이 자동차를 만들고, 리아카도 못 만들던 우리나라가 자동차를 만들어서 세계 시장에 길을 다 덮게 되고, 그 다음에 이병철 회장 같은 분이 일찍이 이렇게 오늘 반도체 국가로 발전할 수 있도록 모든 그런 분야의 기초를 닦아서 삼성이 없는 곳이 없습니다. 세계의 손마다 삼성이 다 들어가 있고 집집마다 삼성이 지배하는 나라가 됐다. 포철을 세운 박태준 회장 같은 분이 철을 만들어 가지고 무한히 뒷받침을 해줘. 지금도 이걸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렇게 발달했는데. 사람이 금방 태어나는 거 아닙니다. 좋은 대학이 금방 세워지는 거 아닙니다. 좋은 기업이, 좋은 위대한 국가가, 위대한 교회가 금방 탄생할 수 없습니다. 이건 특별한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그렇게 좋은 일꾼들을 보내주신 것은 그것만 가지고 안 됩니다. 영적인 지도자들을 하나님 또 세워주셨어요. 한경직 목사님, 오늘 군선교회나 학원선교나 이 모든 선교에 물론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했지만은 하나님이 우뚝 앞세워 주셨어요. 영락교회와 한경직 목사님, 손이 안 간 곳이 없었어요. 폐허 위에 6.25 사변 이후에 기도하고 나라를 일으켰어요. 그 다음 그 뒤를 이어서, 뒤를 잇는 게 중요하거든요. 뒤를 이어서 우리 조용기 목사님 세워주셨어요. 이렇게 우리나라같이 이런 미개한 나라에, 예, 할렐루야, 예. 그때는 몰랐어요. 여러분들도 잘 모르셨을 거예요. 앞으로 점점 그리워질 거예요. 꿈 같은 세월이었어요. 갈릴리 바다에 주님과 함께 고기 잡던 제자들 꿈 같은 시기가 지나가듯이 조용기 목사님이 한국교회와 세계교회를 일으키는 일은 우리 조 목사님이 앞장섰었어요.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앞장섰어요. 예. 누가, 예, 할렐루야, 예.
저도 한 30년 넘게 우리 조 목사님과 김장환 목사님 수십 수백 번 많은 만남과 모임과 귀한 자리에 갈 때마다 항상 같이 많이 다녔어요. 많이 그리워져요. 너무 귀한 어른을 우리가 잘 모시지도 못한 것 생각하면 저도 마음도 많이 아프고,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위해 보내어 주신 우리나라보다 얼마나 더 큰 나라, 경제 발전하는 나라 있어요. 그러나 영적인 뒷받침이 안 되면 이건 모래 위에 지은 정치고 모래 위에 지은 기업이에요. 그러나 한국은 망하지 않습니다. 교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지은 지가 여의도가 모래밭에 폐허에 모래바람 날리던 이곳에 이런 교회를 먼저 세우고 그 다음 국회의사당도 따라와가지고 다 따라온 거예요. 여의도는. 예, 국회의사당도 집 지을 줄 몰라가지고 다 이 본받아가 요대로 요런 식으로 지은 거예요. 다. 예, 전부 다. 예, 놀라운 일입니다. 예. 그때 이 안에 기둥 없이 이 50년 전에, 지금 이 아파트도 30년 40년 전에 지은 거 다 뜯고 있는데 순복음교회는 예수님 오신 날까지 안 뜯어도 됩니다. 예. 얼마나 잘 지었는지 모르. 예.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가 어디 있어요? 50년 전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순복음교회를 사랑하시는 것은 모세를 아무리 모세가 훌륭해도 후계자가 뒷받침이 안 되었더라면 이스라엘 민족은 가나안에 못 들어갑니다. 하나님께서 후계자로 잘 이어가는 것이 그렇게 어렵습니다. 정치, 세계 인물이 자꾸 나오는 게 아니에요. 조영근 목사님이 하신 그 모든 일을, 이 큰 사역을 이어갈 수 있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미국도 사람이 없어요. 지금 어느 나라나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80 노인이 지금 미국 대통령 하려고. 예. 일본도 사람이 없어요. 유럽도 사람이 없다니까. 사람이. 중국도 사람이 없어서 혼자 먹고, 러시아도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없어요. 예. 금방금방 성경에도 인물이 한 인물은 100년에 한 번씩 태어나요. 그래 자꾸 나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순복음교회를 사랑하셔서 이영훈 목사님을 세워주신 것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 할렐루야. 예.
조 목사님은 아주 독립심과 자립심과 개척정신이 있는 일제시대와 6.25 사변을 거친 파란만장한 세월에서 만든 이 잡초 속에서 하나님이 귀한 이 목사님을 길러주셨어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이런 평화의 시대에 이만한 교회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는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이영훈 목사님은 지성과 영성을 갖추신 분이에요. 그게 어려워요. 그게 어려워요. 예. 그리고 우리 이 목사님은 조 목사님에게 효도했어요. 저는 옆에서 이래 보면서 조 목사님은 예, 할렐루야, 예, 나이가 많으면 잠이 적어요. 그래서 우리 원로 목사님 조영규 목사님도 잠이 적어가지고 일찍이 일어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이영훈 목사님이 아침 6시 되면 꼭 문안 인사하고요. 요사이 자식도 그렇게 못합니다. 누구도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끝까지 그래 잘 모시는 걸 보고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이 갈등 다 화해하고 수습하고 안정시키고 한국 교회 섬기고 큰일 하시고 조 목사님 섭섭한, 나이 많으면 섭병이 많아요. 이래 섭병. 예. 그런 걸 전혀 우리 조 목사님을 잘 흡족하도록 끝까지 잘 모시는 거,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저는 항상 순복음교회가 잘 되는 것이 감사하고 잘 되어야 되고 앞으로도 잘 되어야 되고 이 목사님이 더 잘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조 목사님 밀어주듯이 모세를 밀어주듯이 여호수아를 밀어서 앞으로 통일시대까지 여러분 남북 통일되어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평양에도 여의도 평양교회 세우고 가지고 저 북한 선교 이끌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이제 다음 말씀은 군 선교에 대해서 제가 <laughs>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영상을 보신 대로 호렙산에서 부름을 받은 모세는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아 자기를 위해 살지 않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는 지도자로서 사명을 다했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고생도 많고 어려움이 많았지만은 바로 왕의 그 억압 아래에 있는 민족들을 구원하여 내고 끝까지 사명을 다한 분이 호렙산의 종 모세였던 것입니다.
순복음교회가 순복음교회만을 위해서 있다면 아마 여의도를 다 사고도 남음이 있고 얼마든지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한국교회와 세계 선교를 위해서 선교사가 없는 나라가 없습니다. 저도 세계 선교를 많이 이렇게 하고 한 60개국 하고 있는데 다른 나라 가보면 만나면 어디서 왔느냐 그러면 순복음교회 선교사라 그러고, 약간 배가 아파요, 너무 많아요. 참, 예. 한번 저 아프리카 가서 헬리콥터를 타고 이렇게 가는데 헬리콥터 조종사 그래, 조용기 목사님 아느냐고. 알다 말다 알다 말다, 아, 잘 안다고, 우리 형님이라고. 그랬더니 아이고 자기 얼마나 좋아하는지. 예. 세계를 향하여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해 오셨습니다. 국내 선교는 선교 빅5가 있어요. 첫째가 군선교, 교도소 선교, 학원 선교, 병원 선교, 방송 선교예요. 왜? 여러분 집이 이래 있으면 부잣집은 문전옥답이 앞에 있듯이 그 밭에다가 씨를 뿌려야 그걸 가지고 먹고 사는 거예요. 교회라고 하는 것은 선교 씨를 뿌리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선교 씨를. 구약의 성전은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있지만 신약의 교회는 그렇지 않아요. 이거 구원의 방주예요. 구원하기 위해서 나도 구원받고 온 나라와 민족과 세계를 다 구원하는 사명이 교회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앞에 있는 밭은 다 교회 밭이 복음의 씨를 뿌리라고 주신. 그래서 군선교 씨를 뿌리고 병원 선교, 학원 선교, 교도소 선교, 남북 북한 탈북민 선교, 장애인 선교, 끊임없이 선교 씨를 뿌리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밭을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군선교는 교회가 당연히 해야 돼요. 왜 그렇습니까? 군에 오는 젊은 청년들이 대학까지 다니는 동안 여유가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 대학 들어갈 때까지 여유가 있습니까? 온갖 꼼짝도 못하게 공부에만 올인하다가 군에 들어왔는데 요 찬스를 놓치면 전도할 기회가 없어요. 거의 없습니다. 딱 물고기도 이렇게 가둬놓을 때 참 좋은 때에 먹이를 주면 다 받아 먹듯이 군이라고 하는 곳에 이렇게 가둬놓은, 하나님이 몰아붙여 주신 곳에, 지금은요 학원 선교도 옛날 같지 않습니다. 모든 선교 그전 같지 않습니다. 병원에도 이제는 옛날 같이 막 전도하고 기도하고 이게 쉽지 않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유일한 창구가 군선교입니다. 군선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 복음은 그렇습니다. 쉽게 믿고 무한한 영원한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세상은 어렵게 얻어가지고 쉽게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얻는 것이 어려울 뿐만 아니라 누리는 것이 잠깐입니다. 풀의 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 여기에 참모총장님도 많이 오시고 국방장관님 하신 분도 오시고, 여러분 여자분들은 별을 잘 모르는데 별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십니까? 예, 예. 하늘의 별처럼 여기 오늘 여의도 순복음교회 별이 다 뜬 줄로 믿습니다. 예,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별 따는 거 대단히 참모총장까지 어렵지만 누리는 건 잠깐입니다. 잠깐입니다. 자손 만대 그 참모총장님 됐다 해서 국방장관 대통령 됐다 해서 자자손손 복 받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쉽게 믿지만은 복은 영원한 것입니다. 오늘 조금 전에 우리 영상 보셨잖아요. 이필섭 장로님은 합참의장이십니다. 군에 있을 때 세례 받아가지고 백도 없고 고향도 별로고 그런데 합참의장 별 4개 달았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권오성, 예, 놀랍지 않습니까? 예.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군에 있을 때 세례 주는 일, 그 별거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성령이 벌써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어 놓았기 때문에 반드시 열매를 맺고 복을 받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지금까지도 잘해 주셨는데 코로나 이후에 우리 이영훈 목사님과 또 당회원들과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많은 선교에 우리가 의장이 많지만은 군선교 의장같이 좋은 것이 없다. 그래서 더 많은 지원을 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군선교를 위해서 오늘 첫 번째 우리가 드리는 금년의 헌신 예배를 원래 제가 이사장으로 있는 저희 교회에서 해야 되지만은 아니야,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넘버원이야. 그래서 여의도 순복음교회 먼저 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여의도 순복음교회 우리 조 목사님과 또 앞으로 우리 군선교회에 큰 짐을 앞으로 지실 분은 이영훈 목사님이 그릇이 큽니다. 아주 그릇이 크고 능력이 있고 한국교회를 품고 세계교회를 품고 하고도 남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할렐루야. 예, 지금까지도 짐을 많이 지시느라고 고생도 많이 하시고 수고 많이 하셨지만은 하늘나라 가기까지 하늘나라에서도 영원히 위로의 하나님, 천배 만배 갚아주시는 하나님, 여러분에게 억천만배로 주실 복이 쌓이고 쌓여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주한미군까지 이래 목사님들이 오셔서 주한미군에도 우리가 한국 목사님이 미국 시민권 가진 분들이에요. 저분들은 한국인이지만은 미국 가서 미국의 시민으로 미국에 있는 군에 들어가서 군목이 되셔가지고 여기 오셨으니까 너무 자랑스러워요. 우리 한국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자랑스러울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만 잘 믿으면 앞으로도 이보다 천배 만배 더 빛나게 하실 것이고, 여러분의 가정과 여의도 순복음교회 앞날과 오늘 군선교를 위해서 그동안도 많은 사랑과 관심을 가져주시고 오신 모든 분들과 하늘나라 가 계시지만은 오늘 이 자리에 군선교 헌신예배를 기쁘게 함께 참여하실 조영규 목사님에게도 한없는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립니다. 감사합니다.